안녕하세요. 엄빠랑 나랑 TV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3학년 1학기 6단원 분수와 소수입니다. 오늘은 서술형 문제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학습 주제, 단위 분수의 크기 비교하기. 학습 목표, 단위 분수의 크기를 비교할 수 있다. 문제, 똑같은 크기의 피자를 청룡이는 5분의 4만큼 먹었고 성룡이는 4분의 3만큼 먹었습니다. 남은 피자가 더 큰 사람은 누구인지 구해봅시다. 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자, 피자, 청룡이 피자, 성룡이 피자입니다. 자, 청룡이는 이만큼이 남았고요. 자, 성룡이는 이만큼이 남았습니다. 자, 청룡이가 먹고 남은 피자는 몇 분의 몇인가요? 자, 청룡이는 자, 남은 피자가 5분의 1, 5분의 4만큼 먹었기 때문에 5분의 1이 남았습니다. 자, 성룡이가 먹고 남은 피자는 몇 분의 몇인가요? 성룡이는 하나, 둘, 셋, 넷, 네 조각 중에 하나니까 4분의 1 남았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눈으로 봐도 자, 청룡이가 먹고 남은 피자가 더 큰지 성룡이가 먹고 남은 피자가 더 큰지 금방 알 수 있죠. 자, 그러면은 자, 답은 성룡이입니다. 자, 5분의 1과 4분의 1. 그러면은 자, 단위 분수죠. 단위 분수는 분모가 작을수록 큰 수입니다. 우리 조각을 비교해봐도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남은 피자가 더 큰 사람은 성룡이입니다. 자, 오늘은 3학년 1학기 6단원 분수와 소수 서술형 문제를 다뤄보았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